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주니어 커리어넷을 이용한 진로 활동 첫 번째 시간으로 진로흥미 탐색을 주제로 공부해봐요. 먼저 주니어 커리어넷이 무엇인지 알아볼까요? 주니어 커리어넷은 교육부의 지원으로 한국직업능력연구원 국가진로 교육운영센터에서 운영하는 어린이와 청소년을 위한 진로 교육 누리집입니다. 다음으로 진로흥미 탐색이란 진로 탐색을 하는 데 있어 내가 어떤 활동을 좋아하는지, 어떤 분야에 관심이 있는지 나에 대해 객관적으로 알아보는 것입니다. 이러한 진로흥미 특성은 크게 현실형, 탐구형, 예술형, 사회형, 진취형, 관습형 등 6가지 유형으로 나뉩니다. 오늘은 주니어 커리어넷을 활용하여 나의 진로 흥미를 탐색하고 탐색 결과를 정리해봅시다. 먼저 검색창에 주니어 커리어넷을 입력하고 주니어 커리어넷 누리집에 접속합니다. 메인 화면에 맨 왼쪽 나의 이해를 클릭하고 두 번째 고학년 진로흥미 탐색을 선택합니다. 성별과 학년 등 기본 정보를 입력합니다. 비회원은 결과 재확인 및 누적 관리를 제공하지 않습니다. 에 확인을 누릅니다. 이때 회원가입 및 로그인을 해서 진행하면 나중에도 결과를 재확인하고 누적 관리도 가능하지만 보호자의 휴대전화 인증 등의 절차가 필요하므로 오늘은 비회원으로 진행해 볼게요. 시작하기를 눌러주세요. 임시 저장, 진행률, 진행 항목 등에 대한 안내를 확인하고 닫기를 누릅니다. 검사 진행 방법을 읽어보고 예시 문항을 풀어봅니다. 1번에서 7번 중 해당하는 번호를 선택한 뒤 프로그램 시작을 누릅니다. 이제부터 총 48문항의 진로흥미 탐색 프로그램을 실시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이 어떤 종류의 일에 얼마나 흥미를 느끼고 있는가를 알아보기 위한 것입니다. 옳고 그른 정답이 없으므로 내가 이 활동을 얼마나 좋아하는가만을 생각하여 솔직하게 답해주세요. 현재 페이지의 응답을 마치면 다음을 눌러 다음 페이지로 이동해주세요. 모든 문항을 풀어 프로그램을 완료하면 결과 보기를 누릅니다. 비회원은 진로흥미 탐색 결과를 재확인할 수 없으므로 미리 결과표를 다운로드해 둡니다.
이제부터 결과표를 차근차근 살펴보며 활동지에 나의 진로흥미 탐색 결과를 정리해봅시다. 먼저 나의 흥미 유형 탐색 결과를 T점수로 확인합니다. T점수는 6가지 흥미 유형에 대한 여러분의 흥미도가 다른 친구들과 비교해서 상대적으로 어느 수준인지 확인시켜주는 수치입니다. 해당 유형의 T점수가 높을수록 여러분의 진로 흥미가 높음을 의미합니다. 또한 육각형의 모양에 따라 흥미 유형에 대한 다양한 해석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6가지 흥미 유형 중 가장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나의 주요 흥미 유형과 관련된 특성을 살펴봅니다. 그리고 두 가지 주요 흥미 유형과 관련된 추천 직업도 살펴봅니다. 마지막으로 나의 흥미 유형을 통해 현재 학습 습관과 새로 시도해 볼 만한 학습 방법을 살펴봅니다. 이렇게 살펴본 나의 진로 흥미 탐색 결과를 학습지에 정리합니다. 다 했으면 친구들과 서로의 진로 흥미를 공유하고 비교해 봅시다. 지금까지 주니어 커리어넷을 활용하여 진로 흥미를 탐색해 보았는데요. 나의 진로 흥미에 계속해서 관심을 갖고 진로를 탐색해 보세요. 여러분의 꿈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